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구 회 온택트 어, 보성세계차엑스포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최한아름이고요.
저는 신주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지금 딱 삼 일간 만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음,
구월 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삼 일간 삼십 퍼센트.
네네.
딱 요거 끝나면 사라지는 기회니까요. 많은 분들이 지금 누리고 계세요.
이제 삼백육십오 일 동안 단 삼 일이면 너무 적긴 적어요.
아, 맞아요.
우리 그 이 농가에서 진짜 열심히 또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지금을 놓치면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음, 네. 내년 갑니다. 내년에 언제 열린 거하고 봤더니 제십 회입니다.
네네.
보성세계차엑스포가 사-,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놓치면 진짜 내년 가셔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집중.
네, 네, 네.
자, 우리 그 아름 씨, 그러니까 나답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음. 나답다.
최한아름답다 라는 좀 의미를 좀 둔다면 어떻게 좀 표현하고 싶으세요?
어, 저는 아무래도 이제 뭐 진행하는 거가 일이니까 뭐, 뭐 아름이 그냥 진행 잘한다, 아름이답다.
아, 진행 잘한다. 내 자신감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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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조한 씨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이 나답다라는 표현은 자신감 넘친다.
음. <laughs> 꼭 이렇게 해야 돼요?
요 정도로 그냥 자신감 넘친다.
<laughs> 네.
남자답다. 이런 좀 의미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아, 지금 이거 물어보는 거 보니까 이번에 나오실 분하고 무슨 연관이 있어요, 지금.
네. 의미가 있어요.
네.
이분의 철학은 사람도 사람다워야 되고, 어, 그런 것처럼 차도 녹차도 녹차다워야 녹차지 라고 크게 외치시는 분입니다.
그럼요. 아하. 녹차랑 게임.
그렇죠.
<laughs> 네.
자, 우리 보림제다의 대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우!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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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보니까 오랜만에 좀 외출을 해서 보니까 아주 이쁜 셔-, 셔츠를 입으시고.
네.
너무 단아하시다.
감사합니다.
정말.
예.
<laughs>
자, 먼저
네네.
네.
자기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림제다 대표 서희주입니다.
네,
네,
음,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그
네.
네.
여기 이제 보성에 딱 와서 여기 좀 물어보니까 우리 보림제다 자랑을 또 많이 하더라고요.
음.
주위 분들이.
맞아요. 음.
예, 대표님이시니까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보림제다는 천구백구십육 년도 어, 유기농 다원 조성을 시작으로 해서요.
네.
음.
그다음에 생산부터 가공, 유통까지 그 소비자의 손에 닿는 순간까지 꼼꼼하게
음.
오.
체크해서
네.
네.
차를 어, 생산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녹차도 녹차다워야 녹차지 요런 이야기 잠깐 있었어요.
어, 네. 음.
그러니까
네.
네.
그 닉네임도 전부 다 상품에 적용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혹시 차는 왜 드시는 거예요? 어떤, 어떤 생각으로 드시는 거예요?
차는 아무래도 차를 일단 마시면은
네.
네.
저는 좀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정신도 좀 맑아지는 것 같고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좀 차를 즐겨 마시는.
네네. 네. 저 같은 경우는 마시면은 그냥 즐거워져요.
음. 네.
예, 그 맛도 있고, 예,
<laughs>
맞아요.
그런
네, 네, 네.
일단 맛도 있고.
느낌이니까.
건강에도 좋고.
예.
음.
그래서 그런 모든 것을 접합해서 만든 이름이, 어, 순우리말로 차다와거든요.
네.
그래서 차답다는,
어.
네.
네.
어, 그런 의미에서 차다와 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이제 과연 차다운 녹차는 무엇인지 제가 아무리 좋아도 가격이 또 좋아야 되잖아요.
음. 초특급가. 예.
네, 좋습니다. 가격 먼저 공개합니다. 짜잔.
짜잔.
네, 자, 보림 제다에서 만든 아주 귀한 제품 오늘 네 가지를 함께 할 건데요.
와. <laughs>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딱 삼 일간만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조금 전에 이제 대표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차다운 녹차, 예, 차다와 녹차가 소비자가가 원래 삼만 원이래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이 기간에만 이만 천 원, 삼십
천 원.
아.
퍼센트가 뚝 내려갔고요.
저렴하다.
아.
예, 그리고 차다와 발효차도 역시나 삼만 원인데 이만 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아, 제가 너무 애정하는 녹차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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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가 만 오천 원인데 어우, 만 오백 원이네요.
아, 인기짱이죠. 예. 이야, 가볍다, 가벼워.
예, 진짜 거의 뭐 녹차 라떼 한 잔 값 정도.
예. 가볍다, 가벼워.
그리고 이 말차 같은 경우에도요, 이만 원인데 만 사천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보림재단은 이러한 또 특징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유기농차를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좋아요, 유기농.
지대가 높고 추운 곳에서 재배를 해서 맛과 향이 아주 독특합니다.
음,
어, 더군다나 이제 아주 특이한 것은 항아리에 저장해서 판매 후, 아, 항아리에 저장 후에 판매를 또 한다고 하고요.
네.
특이하다. 예.
네.
카페에서 많이 찾는 최고급 말차 분말로 만든 녹차 라떼 믹스가 환상적이라고 합니다.
음, 네.
아울러서 생산 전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차별화된 정성 들인 최고급 말차를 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네.
어, 네, 네.
네.
진짜 정말 이 보림 재단에 있는 특징들이 그냥 축약을 해가지고 고스란히 나온 것 같은데, 어,
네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항아리에 이렇게 그 저장을 해서 판매를 한다는 게
네.
그래서 저도 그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네.
궁금했어요.
예.
만들자마자 발효차는 판매하지 않고요.
네네. 음.
그 차의 맛을 조금 더, 어, 향이나 그
음.
네.
맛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항아리에 저장 후에 판매할 때 그때그때 포장을 해서 판매를
네. 예. 음.
아, 네, 네.
하면 훨씬 더 깊은 맛과 향을
음.
어, 네네네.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보시면 지금 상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그렇죠. 예.
차다와 녹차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쪽에, 자, 저희가 앞쪽에 보이는 차다와 녹차, 이거, 이것도 정말 이 항아리에 그러면은 지금, 예, 발효차,
네. 아, 아, 발효차.
아, 바로 차를.
발효차가 항아리에
네, 네.
예.
저장하고 차다와 녹차 그리고 차다와 발효차가 있는데 항아리에 저장된 게 바로 이 차다와 발효차라는
그렇죠.
예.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아, 근데 이게 지금 일단은 디자인이 이런 말, 실은 이제 먹는 건데 디자인 갖고 제가 이야기가 좀 그러는데 이게요, 너무 예뻐요.
음. 저는 무슨 저는 진짜 화장품, 화장품 보면은 이렇게 여자들은 정말 어, 나 이거 갖고 싶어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머 이게 먹는 거야 싶은데 제가 그래서 하도 궁금해가지고 아까 좀 열어봤어요.
그렇죠. 예. <laughs>
그랬더니
예.
네, 네.
앞에를 또 열면 짜잔, 여기 앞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해서 정말 들어있어요.
음. 야, 고급이다, 고급.
이게 들어있는데 이것 또한 또 남다르시다면서요.
예.
음.
네, 네. 지금 차가 닿는 부위에 어, 포장재는요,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어, 이게
네.
썩지 않는.
어.
썩는, 네, 썩어야 되는.
아, 썩는, 아, 죄송합니다. 썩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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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는,
<laughs>
<laughs> 썩어야
죄송합니다.
썩지
합니다.
예.
않으면은 어떻게
<laughs> 썩어서,
아, 그 이야기를 하려고
돼요? 어,
네,
했어요. 예.
네, 네, 네.
썩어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봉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음, 음.
네, 지금 조한 씨가 그게 아니고 먹을 게 지금 앞에 있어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laughs> 정신을
급하셨어.
차리고 이제 지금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설명 끝나야 먹을 수 있어요.
못 차려요. 예. 예.
네네.
네. 자, 그래서 이 용기 또한 정말 환경을 생각했구나.
음.
네.
어, 이것 또한 정말 차다답구나라는 생각이
음.
네.
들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앞에 나와 있는 이 상품이 좀 어떻게 좀 구성이 되는가 그러면요.
네.
지금 이게 지금 차다와 녹차가 있고 이제 발효차가 있는데 요거하고 지금 요거잖아요.
음.
그죠?
네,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따로따로 저희가 이제 판매가 되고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 그램인데 이게 원래는 삼만 원인데 이만 천 원.
음. 음.
그리고 역시나, 네, 들어주시겠어요?
네.
네, 역시나 또 저희가, 어, 육십 그램인데 삼만 원인데 이만 천 원인데 이 두 개를 같이 선물로 주고 싶어요
네네.
더 좋죠.
하시는 분들 분명 있거든요. 이렇게
네.
네네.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네, 같이 하시면은 이제 사만 이천 원에
음, 네. 음.
음.
육만 원짜리가 사만 이천 원이 되는 거죠.
어, 네, 네.
네.
그래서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이 상품을 문의하려고 그러면 아래쪽에 연락처로,
네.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예, 연락을 좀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네.
예.
해서, 예, 요거는 네, 이렇게, 음, 네.
자, 그리고 요즘 그 가장 또 이제 예, 이 상품이고 또 가장 뜨거운 게 이제 그 이 녹차 라떼. 우리 하다름 씨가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약간 그 뭐라 그러죠? 카푸치노처럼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달달하면서도 약간 제가 좀 부드러운 여자잖아요.
네네. 네. 글쎄요. 글쎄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라떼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앞쪽에 있는 거죠.
우리 이
네.
음.
보림제다의 이제 녹차 라떼 좀 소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보림제다 녹차 라떼는요.
음. 음.
어, 녹차는 당연히 유기농 재배한
네.
네.
녹차가 들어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 그 녹차 라떼는 어, 우유에 드시는 거 아시죠?
음, 맞아요.
네네.
부드러워요.
네네. 그래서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래서.
음.
편하게 드실 수 있게 어, 차가운 우유, 뜨거운 우유 다 잘 풀립니다.
네.
어.
음.
그래서 휘 저어서 얼음을 넣으셔도 되고 뭐 첨가를 더 뭐든지 같이 하셔가지고
네.
네.
음, 네.
드실 수 있는 건데요.
네.
네네.
근데 그람수 보실래요?
오백 그램이에요.
오백 그램.
와, 이거
오백 그램.
네네.
잔으로 따지면 이거 몇 잔 나오는 거예요?
몇 잔 정도 나올까요, 이게?
아, 스무 잔 이상
진짜?
스무 잔 이상.
나옵니다. 네네.
왜냐면 저희가 커피숍에서 그
사, 오천 원.
맞아요.
녹차 라떼 진짜 오천 원 기본이에요.
그렇죠.
네네.
와, 근데, 음,
가정용으로는 좀 많긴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드실 수 있고요.
네네. 음.
네.
유통기한도 이 년이나 되기 때문에
어, 넉넉하게.
네.
냉장고에다 넣고
네.
음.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오백
예, 내용은
열리면 지금 이거잖아.
그램이 만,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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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요, 지금.
예, 만 오백 원.
예, 예.
보신 것처럼 이제 상당히 좀 보들보들하고.
네. <laughs>
네네.
아, 이거를 이제 주로 이제 지금 구입을 하시는 분들 어떤 분들이 주로 많이 구입하세요?
네.
젊은 층들.
젊은 층들이.
네네.
예.
십 대들도 많이
음.
역시 나 젊은가 봐요.
먹고요. 네. <laughs> 젊으신 분들이 특히
네네.
젊은인가 봐요.
좋아하고 약간 좀 당도도 있기 때문에 예,
네. 음.
아,
드시면은 좀 땡기는 맛이 있죠.
이게 진짜 우유하고 만나면 이 녹차 라떼 궁합이 진짜
음,
아, 저 실은 이제
맞아요.
환상궁합이에요.
로따, 로차, 라떼를 많이 먹어봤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가루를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
네네.
아, 진짜로 이게.
그냥 먹어도 뭐.
이게 제가, 제가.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
음.
아, 맛있다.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스푼이, 스푼이 있는데 꼭 그렇게
<laughs> 있는데
아, 잠깐만. 아, 원래 김치도, 김치도, 여러분, 김치도 찢어서 바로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손으로. 아니, 보시는 분 어떡하라고. 아니, 나도 좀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 아니,
<laughs>
<laughs> 스푼으로.
좀, 아니, 상당히.
아니, 저, 자, 언니, 이, 어, 이쪽 손 먹었죠. 나 이쪽 손 먹을 거야, 이쪽 손.
네네네.
아니, 제가 진짜 라떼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예.
음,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제가.
음, 그냥도 맛있어요.
추가로 지금 뭘 넣을 필요가 없어요.
네.
그죠?
네네.
네.
바로 우유에다가 타시면 됩니다.
음. 그래요.
음! 뭐지? 이 맛은 뭐, 이, 이 단맛이 뭐죠, 진짜?
이게 그래서 이제 이거를 타
음.
우와, 그냥 먹어도
먹을 때는 따로 지금 뭐 설탕이나 추가로, 추가로 넣을 필요 없는 거예요.
예.
넣을 필요 없어요.
예.
진짜. 이 안에 다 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네네.
와,
달콤함과
음.
맞아요.
쌉싸름함이 조화가 잘 되어 있죠.
음, 맞아요. 근데 녹차의 그 특유의 쌉싸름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네.
네네, 그렇죠.
달짝지근한 맛도 나면서 와, 진짜 순식간에 입에 들어가자마자 다 없어졌어요.
이게 그 이
음.
음.
쌉싸름한 맛보다도 지금 이 젊은 세대에 딱 맞는 맛이래요. 그죠?
네네.
예.
맞습니다.
진짜. 음.
자, 이게 만 오천 원인데요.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백 원.
네. 네, 맞습니다.
이걸 하나 사놓으면 스무 잔 정도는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용량이
네네.
네네.
저희가 뭐 이백 그램, 삼백 그램, 사백 그램 아니고요.
예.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예.
좋게 스무 잔.
카페 안 가셔도.
그러니까 좋게 스무 잔 이상을 나올 수 있는 이 녹차 라떼 이백 그램이 지금 만 오천 원이 만 오백 원.
네. 그래요.
음.
아니, 사장님이 평소에 좀 손이 좀
오.
네.
크신 편, 편인가요? 아, 음식 만들 때도 이, 이, 이 잡아서 이렇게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기회가 좋잖아요. 저희 사실
네네.
이렇게 안 팔죠?
평소에 이렇게 할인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원래는
그런데
아,
안 파시는데.
네네. 지금 이 행사 삼 일 동안만
네.
맞아요.
어, 네, 이 가격으로
음.
음.
드리니까 안 하시면 손, 손해, 후회 <laughs>
후회. 예.
후회하세요.
하실 거예요.
후회, 후회, 후회.
후회 많이
예.
네네. 네, 좋습니다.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끝으로 우리 가장 또 이제 인기가 많다는 이제
네. 음,
네.
말차인데요. 이거 소개 한번
네네.
말차.
해주세요.
네, 일단 색상으로 보시면, 어, 그냥 재배가 아니고요.
음. 네.
이 말차는 생산하기 전부터 다릅니다.
네.
그래서 차나무에 차광을 해요.
아.
음.
한 십오 일 정도 차광을 한 뒤에 벗겨내고 그거를 이제 녹차 만들듯이 만들어요.
음. 네.
그게 일 차 가공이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번 과정이 있죠.
네.
가루로 만드는
안.
어,
과정인데요.
네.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양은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진짜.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람수가 삼십 그램이에요.
네.
참 귀해요.
음.
어, 어.
예.
진짜 귀해요.
음.
삼십 그램인데 이만 원인데 이것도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만 사천 원이라는 거.
사천 원.
정말 조금 소름밖에 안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이게 말차인데 실은 오늘 옆에 이제 뭐 지금 이게
네, 이거 요거트예요.
저희 먹으라고 놔두신 거죠?
요거트죠, 요거트. 예. 요,
네네.
<laughs>
요거트인데 이거를 이제 물에 가볍게 타 먹기도 해요.
아, 저는 지금 계속 설명도 너무 좋았는데 이 순간만을 우리 다 기다렸잖아요, 지금.
네네.
아, 그럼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 잡아서 먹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저 지금
네, 그냥 이렇게 드셔도 좋고요.
네네.
또 여기에 네,
기호에 맞게
넣, 넣어 주십시오, 넣어 주십시오.
교, 기호에 맞게 견과류를 네,
뭐 견과류를 넣어도
예.
넣으셔도 됩니다.
되고 기호에 맞게.
저는 제가
뭐 과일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예. 뭐
과일도 잘
많이
딸기 좋아하면
어울리고요.
넣어주시고,
딸기도 넣고 <laughs> 많이
네네네.
저는 거, 저는 건포도를 좀 많이 넣어주십시오.
달라고. 어, 저는 그 호두 좋아해요. <laughs> 와, 진짜 이
네.
그래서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야, 이거 사계절 특미네요, 특미.
아우.
예?
네.
사계절 간식.
이거
네,
야,
지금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다 드시기에 아주
네, 그렇죠.
난 저는 저는 아이스크림도 저 진짜 녹차 아이스크림 진짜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좋아하거든요.
맛있죠?
근데 이미 어, 나 이 색깔 너무 좋아. 약간 완전 다 그 진한 초록 말고 이렇게 흰색하고 약간 섞였을 때 그 요플레가 섞였을 때
음. 네네. 그렇죠.
맞아요.
하, 빨리 이제 일단 전 아, 내가 먼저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부드러워.
음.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이 맛
음.
아, <laughs>
말차. 와.
아니, 솔직히 말차가 진짜 귀하잖아요.
예.
그 귀한 말차를 내가 요플레 뿌려 먹다니.
<laughs>
음. 어머. 음.
순하디 순한 제품이네요, 진짜.
네. 아, 네네네.
아니, 실은 그리고 조한 씨, 저희가 아까 좀 밥 먹으면서 마늘을 좀 많이
네.
네.
먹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먹는 순간 깔끔하네.
<laughs> 네.
음.
정리가 그냥 싹 되네, 진짜 정말. 디저트로 너무 좋다, 이거.
그리고 이제 실은 이제 요즘
네네네. 맞아요.
음.
이십일 세기 들어서 가지고 건강을 되게 생각을 좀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 간식 같은 거 먹을 때 과자 먹고 막 이런 거 많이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요거 하나 딱 갖다 주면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
음. 어, 나도 흘리고
음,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먹고 있어.
그럼요.
음.
효과를 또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만 좀 먹어요. 그만 좀 지금. 뭐 드시러 오셨어요 지금? 이거 주로 어떤 분들이 주로 많이 구입을 하시는가요?
아까 밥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아, 어, 말차는 그냥 이렇게 요거트에도 드시지만
와.
네.
음.
어, 또 다도로 우리가 그 하시는 분들은
음.
그죠?
그냥 물에서 타서
음.
네, 네.
드시기도 하니까
음.
음.
이거는 연령층을 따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아주 뭐 갓난 아이 외에는 모두가 다 먹을 수 있고요.
진짜.
네네.
대표님, 저는 이 케이스 보여주세요.
음.
한번 뜯어봐도 돼요?
이게 제가 아까 그 차다와 녹차와 발효차 할 때
네네네.
네네.
다른 걸,
화장품 케이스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니 어쩜 이것도 진짜 우리 여자의 마음을 너무 잘하는 것처럼 진짜 예쁘게 케이스를
네네. 음. 아. 아, 그리고 이제 지금 이게 지금 워,
아니, 새 거라서.
새 거라서? 네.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사장님이 지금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걸 준비하신 건데
뭐. 음. 네.
네.
이게 활용도가 많이 상당히 많아요. 길 가다가 그냥 이제 페트병에다가
네네.
음.
맞아요.
물 먹으면서 타서 먹는 거예요.
어머, 여기서 이제 짜자자자자자, 아, 위로 올리면?
아니, 어렵네요.
인기가 많으니까 안 나오려고 그래요.
와, 여기도 역시나 요렇게 해가지고.
음.
예.
네, 이거는 지퍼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지퍼에 가도 가지고 다니기도 참 쉬워요, 지금 보니까.
아, 진짜. 이거 진짜 이지 지퍼잖아요.
네네.
음.
되게 이게 한번 제가 들어보세요. 제가 그냥 뭐
네네.
네, 뜯으시면.
이거 이거 이렇게 쭉 뜯으면 진짜 그냥 깔끔하게 돼가지고 그냥 다른 거 뭐 가위 찾고 뭐 찾고 그리고 뭐 우리 저희가 집게 안 찾아도 돼요.
네. 음. 그렇죠. 딱 열고 스푼도 필요 없어요. 그냥 열어서 바로 탈탈탈.
<laughs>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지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진짜 너무 편리하다.
예. 그러니까 사서 딱 이거네.
어.
쫙!
<laughs> 쫙,
휙! 끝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휘, 쭉.
두 번, 두 번, 두 번.
네, 네.
짝, 휙!
<laughs> 뭐, 마셔야죠, 쭉.
예, 뭐. <laughs>
<laughs> 자, 자, 보림제다 이렇게 포장도 너무나 귀하고 예쁜 보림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자, 차다와 녹차 정말 그 차다운 차다와 녹차 저희가 어, 육십 그램인데 삼만 원이 아니고 삼십 퍼센트 할인돼서 이만 천 원이고요.
네. 네.
그리고 차다와 발효차 그리고 삼만 원이 아니고 이만 천 원.
그렇죠?
녹차 라떼 저희가 열심히 먹었었죠. 녹차 라떼 저희가 또 만 오백 원인데 말차 삼십 그램 들어있는 이 귀하디 귀한 거를 만 사천 원에.
네. 네.
근데 저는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포장도 너무
맞아요.
네.
네.
예쁘고 내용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그 뭔가 내가 당신을 위해서 주는 선물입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더군다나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 제
음. 맞아요.
네.
개인적으로 녹차 라떼와 이 말차 진짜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진짜 좋아요. 음.
일단은 어, 녹차 라떼는 금액에 놀래고 양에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놀래고 활용도에 놀래고, 말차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아, 그런데 단 삼 일이죠.
네. 음.
구월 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음.
네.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거 끝나면 이거 사라진다라는 거.
사라지는 거예요. 원가, 원가 그대로.
이거 지금 끝나면 사라진다라는 거.
예, 사장님도 지금은 순하지만 끝나고 나서는 이제 <laughs> 원래 그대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네. <laughs> 다시 가격 올라갑니다.
<laughs> 삼 일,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 일 년을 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삼 일밖에 없습니다.
음.
꼭 여러분들께서는 필요하신 분들 지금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어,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십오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제십 회, 어, 보성 세계차 엑스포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 전에 지금 바로 구입하셔야 돼요.
이십일일까지. 내년에?
네.
네.
음, 어, 저는 진짜 정말 이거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포장도 너무 예쁘고 친환경적이고 맛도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 제, 제 지금 기분은 사장님께서 계속 이제 저한테 차 타 주시고 계속 먹기만 하고 싶은데
네.
네.
제가 이제 인사를 좀 드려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서,
끝나고. <laughs>
인사하고 저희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으로 또 이제 이번 엑스포를 또 이제, 어, 랜선으로, 이 온택트로 이제 관람을 하고 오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일 년 동안 열심히 차 만들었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께서, 어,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고요.
음.
이런 금액대에, 어, 이런 차 만나보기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삼 일 안에 주문 많이 해주시고요.
맞아요.
또 보성 녹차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끝으로 우리 차가 차다워야 녹차지 크게 외치면서 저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laughs> 네. 아, 잠깐 멘트를 구분해줘도 누가 먼저 스타트를 끄는 거야?
차가 차다워야,
그럼 사장님이 녹차지.
예, 그렇게.
애교 있는 목소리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차가 차다워야
녹차지.
차지.
녹차지. 고맙습니다.
<laughs>